안녕하세요. 템플턴의 유튜브 방송입니다. 오늘 시장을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장은 아침부터 좀 강하게 올라갔었는데요. 코스피는 양봉을 냈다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다가 또 오늘 흔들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양봉을 냈지만 오늘은 마이너스 13%를 빠졌다. 추세를 좀 이탈하는 것이 좀 아쉽죠. 잠깐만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줄기차게 지금 추세 이탈을 해놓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반등을 했죠. 오늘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막판에. 그리고 또 마지막에 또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하면서 매도하다가 지금 매수하면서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직은 주가가 지금 시장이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 모습입니다. 반등으로 지금 봐야 되고요. 새롭게 이제 등장하는 종목에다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면서 한번 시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번에 재밌었던 일은 현대차가 3조 3,600억인가요? 품질에 대해서 좀 완벽하게 좀 갖추겠다. 그래서 3분기 실적에 반영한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지금 현대차가 품질 보증물을 일단 선포를 하는 바람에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죠. 그죠? 거기다가 기대보다 현대차 말고 기아차가 실적이 전년 동분기에 비해서는 떨어졌지만 전분기보다도 좋아지고 기대치보다 낫다 이러는 바람에 오늘 상당히 기아차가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한번 볼까요? 실적을 한번 볼까요? 10% 강하게 올라가서 마감 끝나면서도 역시 종가로 끝내주고 있습니다. 갭상승 올라가면서 한번 보면 공시정보를 보면 기아차가 오늘 실적 발표한 거를 보면 지금 3분기 실적이 1900 영업이익이 지금 1952억, 매출액은 지금 2분기에 비해서 1451억과 1952억, 그 다음 매출도 1조 1368억인가요? 예, 아니요. 11조 3688억이고 이번에 매출도 16조 3217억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동시에 늘었죠.
전기 대비 34.49%. 그러나 전년 동기 대비는 떨어졌다. 하지만 이제 기대치, 우리 그 전문 뭐죠? 애널리스트라든지 이런 시장의 기대치보다 더 높아졌다 이러는 바람에 오늘 실적이 상당히 좋게 발표돼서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종목들 한번 차차차에 관련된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현대차를 한번 볼까요? 현대차는 많이 못 올랐는데요. 그죠? 아, 현대차. 그죠? 현대차는 조금 반등한 정도로 끝냈고요. 그 다음에 만도, 그죠? 그 다음에 SL, 이런 것들이 이제 부품주들이 이제 좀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죠? 평화정공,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나가면서 시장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개선됐다고 해서 종목들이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우리는 이렇게 투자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현대차, 저는 우리 유료원들이 현대차 EUP를 추천했었는데 본주보다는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인데요. 오늘은 계속 평화정공이라든지 그 다음에 만도라든지, 그죠? 또 SL이라든지 또 하나가 이제 부품이 한원 시스템인가요? 예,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타이어엔 한번 같이 쭉 한번 보겠습니다. 한원 시스템 요거는 못 올라갔네요. 그 다음에 한국 타이어 얘도 못 올라갔죠. 그러면 주로 지금 올라간 게 현대모비스, 현대차, 그 다음에 평화정공, 만도, SL, 그 다음에 누구냐 하면 기아차가 올라갔죠. 오늘 기아차는 상당히 많이 올라간 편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매수해서 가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자동차가 가면서 실적이 부품주들도 당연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볼 수 있겠죠. 그래도 대원산업도 상당히 많이 나갔는데요. 예. 또 자동차 업종을 한번 같이 우리가 업종 지수를 보면 운송장비에서 차를 보면 되겠죠, 그죠? 예, 업종 구성 종목이 오늘 올라간 게 역시 이거 뭐야, 잘못 봤나요? 운송장비. 그래서 오늘 기아차, 그죠? SJM 기아차가 올라갔고요. 대창단조, 그죠? 여기서 보시면 세원정공, 그죠? 예, 전부 다 예, 자동차 부품들이 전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죠. 또 인지컨트롤스도 올라갔고 유성기업도 올라갔고요. SL, 그다음 현대차 EUB도 조금 올라갔고요. 화신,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갖고 와야 될지, 그 다음에 덕양산업도 좀 올라갔습니다. 이제 많은 종목들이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업황의 변화를 보면서 종목을 어떻게 들고 갈 것이냐 굉장히 중요하다. 세종공업은 어떻게 했나요? 세종공업도 좀 올랐죠. 세원정공도 올랐고, 세종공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건 뭐 수소차하고도 관계되는데 많이는 오르질 않았습니다. 아직도 추세를 돌려놓지 못했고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차차차가 간다. 그러면 지금 기아차가 지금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매수해서 가야 돈이 된다는 것을 이미 알 수 있잖아요. 벌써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우리 여기서 어우 전문가님 샀더니 좋아가지고 올라가서 좋았더니 또 떨어져가지고 속상합니다. 그러니 또 넘어가서 신고가. 주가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신고가 나면 누르고요. 또 신고가 나면 누르고 신고가 나면 누르고 이렇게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조정만 누르면 큰일 나는 거 생각해서 다 팔아버리고요. 없습니다. 실제로는요. 잠시만요. 이것만 그냥 뭐죠? 떨어지면 잠시만 조정 들어가면 뭐 큰일 나서 뭐 이격을 조정해야 돼서 뭐 팔아야 된다는 둥 그냥 사가지고요. 가만히 있으면 돈이 얼마입니까? 이게 몇 프로 난 거예요? 그죠? 볼까요? 가만히 있었으면 수익이 얼마예요? 벌써 65%예요. 이렇게 가져가지를 못해요. 그냥 이거 잘라 먹느라 바빠요. 이거 하나 먹고. 그냥 좋아가지고요. 그죠? 이거 하나 먹고서 그냥 좋다고 3%, 5% 먹고 뭐 엄청나게 먹은 것처럼 생각하지만, 아, 이 잘못 사가지고 떨어지면 손절하면, 그죠? 잘못 사서 샀습니다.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떨어지면 손절해버리면 지금까지 보는 거 다 날려버리고 속된 말로 뭐가 됐다? 네, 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은 종목 이렇게 매수해서 가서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가고 있다면 가만히 있으면 65% 먹으면 되잖아요. 그것이 투자잖아요. 투기가 아니라. 오늘도 매매를 해야 돈 버나요? 투자를 하면 돈 벌잖아요. 그걸 우린 가라는 거예요. 저는 끊임없이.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아, 추세가 이렇게 살려놔서 가니까, 그죠? 올라갔다 눌렀다 올라갔다 눌렀다 올라갔다 눌렀다 신고가 내면 누르고 신고가 내면 누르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가만히 들고 가면 60 몇 프로 먹고 있는데.
그걸 못하는 거죠. 투자자들은. 길게 가져가죠. 멀리 좀 봐야 되는데 그냥 단기에 바빠서 멀리 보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커질 수 없다. 네, 그냥 조금만 먹어도 잘라야 되고 그래야만 돈 버는 줄 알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제가 끊임없이 무료 방송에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정배열로 갈 때 먹고서 정배열이 꺾일 때까지 가서 먹으면 큰 수익 난다. 그래도 사람들은 그걸 안 믿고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지기만 하면 이걸 못 참아서 다 잘라버립니다. 그죠? 주가는 언제나 밀물, 썰물, 밀물, 썰물, 밀물, 썰물. 아니 신고가 내면 조정 들어오네. 신고가 내면 조정 들어오네. 신고가 내니까 또 조정 들어오네. 신고가 내니까 또 조정 들어오네. 아, 조정 들어오면 사면 되죠. 그죠? 이렇게 푹 파진 데서 사가지고 들고 가면 추세는 아직 살아있으니까 들고 가면 돈이 커지잖아요. 이걸 하라 그러면 그냥 안 하고, 그죠? 오늘도 가면서 급등 종목 없나? 아, 가면서 급등 종목. 이게 이제 급등 종목 가서 이거 상한가, 하한가, 그죠? 오로지 여기 가서 먹어야 됩니다. 오늘 뭐야? 코데즈 컴바인 뭐 이상한 종목들. 물론 이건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이오스마트 오늘 신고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런 걸 종목을 그냥 여기서 그냥 죽어라 그냥 몇 푼 먹겠다고 가서 들어가서 그냥 고생하고, 그죠? 또 떨어지면 손절하고, 그죠? 이게 급등 나간 종목들이잖아요. 10% 이상씩. 상한가 종목이고 상승 종목. 오늘 시장이 떨어졌는데도 상승 종목 이렇게 있다는 거죠. 얘만 올라갔나요? 많이 올라갔죠. 오늘은 특히나 이제 시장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증시 종합을 보면, 투자 종합을 보면 일단 개인들은 코스닥을 많이 팔았습니다. 그만큼 외인들이 많이 사줬다는 거예요. 금융투자하고, 금융투자는 뭐 여기 증권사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2300, 오히려 코스피 1000억 산 거보다도 코스닥을 더 많이 샀죠. 여러분 뭘 생각해야 돼요? 그죠? 뭘 생각해야 될지 고민 한번 하시라. 다 팔아야 되나요? 시장이 떨어졌다고 팔아야 되나요? 좋은 종목이면 좋은 일이 또 벌어지는 거죠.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연기금도 팔고, 그죠? 기타 법인 사모펀드도 팔았지만 외인이 매수가 담으면서, 예, 그래도 코스닥은, 예, 개인이 이렇게 팔면데도 불구하고, 예, 올려줬죠. 연기금 뭐 투신 다 팔았습니다. 그죠? 다행히 외국인이 오늘 강력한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상승시켰다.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저는 보고요. 그동안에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하도 많이 팔아서 돈 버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끌어올리면 개인들은 또 죽어라 팔 거예요. 한번 일별 상황을 볼까요?
일별 현황을 보면 외국인은 팔고사고를 했지만 개인들 한번 보시죠. 외국인이 들어오거나 기관이 들어오면 여지없이 개인들은 코스닥을 어떻게 했나요? 코스닥은 끊임없이 사다가 오늘 매도를 했죠. 그 다음에 거래소를 보면 그죠? 매도 3번, 그죠? 5번 계속 매도를 갔어요. 지금 요즘에 개인들이 동학개미 운동을 벌리질 않고 차익 실현하느라 바쁩니다. 또 시장이 폭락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또 전부 다 그죠? 현금 확보한다고 전부 팔아버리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돈이 깨지고 저렇게 해서 깨지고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렵다. 좋은 종목이라면 기업이 영업이익이 커지는 종목은 여러분이 강력하게 보유해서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야 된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걸 못하면 결국은 수익은 크게 돌아오지 못하고 잔챙이 먹다가 그죠? 손실을 잃어버리고 손절매하다가 돈을 다 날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손절매한 금액을 잔고조에 들어가서 제가 끊임없이 얘기하죠. 잔고조에 들어가서 수익보다도 손절매한 수수료는 그만두고요. 손절매한 금액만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계산해 보면 여러분이 깜짝 놀랄 겁니다. 그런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걸 스스로 깨우치게 되죠. 어쨌든 시장은 오늘 코스닥장이 좀 강하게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직도 그래도 멀지만 그래도 다행히 코스닥을 외인들이 매수하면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어쨌든 시장을 지금 추세 전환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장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기다려야 되고요. 지금 추세가 떨어졌는데 최소한 얘가 추세 전환하기 위해서는 60일을 통과해야 되는 거고요. 그죠? 기본적인 거. 일단 내일이라도 5일선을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결국은 이 박스권에서 다시 박스권 안으로 진입하는 게 아닌가. 그죠? 이렇게 해서 진입을 해서 훨씬 5일선 올라타고 갔으면 좋겠다. 박스 이탈을 했기 때문에 자, 5일선을 올라타서 다시 상승장으로 이끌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바람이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2차 팬데믹 현상이 나오면서 오늘 진단 키트가 좀 나갔는데요. 그죠? 2차 팬데믹이 다시 공포가 미국에서 지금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면서 우리나라도 100명이 넘는 환자가 다시 증가했죠. 그래서 씨젠이라든지 그죠? 반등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그죠? 이런 것들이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EDGC, 수젠텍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수젠텍, 얘는 못 올라갔는데요. 어쨌든 그 다음에 미코 이런 종목들이 반등을 했죠. 예.
어쨌든 진단키트가 또다시 이번에 아마 CGN은 실적이 상당히 좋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어쨌든 이번에 또 하나가 이제 긍정적인 것은 우리나라 GDP 3분기 GDP 성장률이 1.9%, 2분기, 1분기, 2분기 적자 마이너스 성장에서 처음으로 1.9%의 플러스 성장을 했다. 이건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죠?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 상반기 역성장을 딛고 이제 3분기에서 상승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성장률이 플러스로 났기 때문에 4분기도 연속 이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어쨌든 가장 개인들이 첨예하게 지금 관심 갖고 어떻게 나가야 될 건지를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한 것이 바로 대주주, 그죠? 이것이 확실한 어떤 결정이 빨리 났으면 좋겠다. 대주주 결정이, 그죠? 3억이, 종목당 3억이 뭡니까? 그죠? 최소한도 종목당 10억은 가야지. 그죠? 대주주라고 할 수 있지. 아니 뭐 아파트가 32평이 지금 10억인데 그걸 갖다 부부 합산해서 3억으로 낮춘다. 그게 무슨 대주주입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일을 벌리고 있으니까 참 답답하죠. 아, 세금은 진짜 좋은 데서 걷어들여야죠. 돈 많은 사람들은 종목당 10억씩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인데 그걸 세금을 걷어들이는 건 맞죠. 그죠? 예, 그거는 인정이 되지만 3억 갖고 한다고 그러면, 그죠? 매일 그러면 주가를 갖다가 단타 치고 해서 오늘도 연말 되면 팔고 다시 연초에 또 사고 이런 행동을 하게 하면 결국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좋은 게 아니죠. 기업의 입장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자사주를 매입하고 기업들이 다시 그걸 팔아서 돈이 돼서 그것을 사업을 투자하고 기업이 경제가 살아나고 전체적인 우리나라 경제가 파이가 커지는 이런 장을 만들어야 되지. 아, 지금 대주주 지분을 낮춰가지고 단타치라는 겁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기재부가 정신 바짝 차리고, 아, 어떻게 해야 이 시장을 살리고 더 큰 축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뭔가, 우리나라가 경제성장이 더 크게 갈 수 있는 길이 뭔가, 여기에 신경을 써야지 당장 세금만 몇 푼 걷어들이려고 아우성 치는 것보다는 좀 더 좋은 방법으로 그다음에 시장을 살려서 기업들이 마음 놓고 투자해서, 그죠, 돈을 더 많이 벌게 하고 우리나라 경제가 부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장을 조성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요런 게 좀 아쉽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여러분이 투자해서 모두가 부자 되는 방법을 가는 길은 끊임없이 좋은 기업을 매수해서 동업자 정신으로 간다면 매매가 아닌 투자로서 여러분이 거듭나서 자본가가 되기를 저는 바라는 마음입니다. 끊임없이 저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제가 배운 방법, 제가 깨달은 방법은 그것뿐이 없기 때문에 저도 과거에는 단타도 치고 별짓을 다 했지만 그게 돈 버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자, 돈을 버는 것은 좋은 기업을 동업으로다가 3년에서 5년 들고 갔을 때 여러분의 큰 수익이 나고 진짜 자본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걸, 그걸 희망을 주고, 그저 돈이 여유가 없는 사람도 자본가가 될 수 있다는 희망으로 다 주식 투자를 하게 만들어야지 단타로 내몬다? 이것은 절대로 바람직하지 않고요.
그죠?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나라 투자자들을 잘 보호하는 길이고 금융시장을 살려서 증시를 살려서 더 많은 기업들이 투자로 인해서 더 많이 돈을 벌고 많은 그 소득 창출을 해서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저의 마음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제가 차차차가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를 고민해서 분석을 해서 매수하는 방법을 잘 택하시고요. 자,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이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 필수로 한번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무료방송 준비를 해야 되니까 목요일 날 오전 방송에 유튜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